안녕하세요, 욜로닉스입니다. 오늘은 X30 모터가 빠졌을 때 끼우는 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보시면은 까만색 홈이랑 빨간색 홈이 있습니다. 요 까만색 홈이 빨간색 홈보다 아래로 가게 되면 자동으로 끼워지는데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런 일자 드라이버나 정밀 드라이버 또는 없으실 경우에 이런 얇은 가위라던가 쇠젓가락으로 눌러주시면 되는데요. 요 얇은 이제 드라이버 같은 걸로 요 까만 거를 눌러주시면서 이렇게 끼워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끼워집니다. 감사합니다.